나를 알아보겠느냐?
이놈이냐? 봐라.
예. 감히 누구의 몸에 손을 대는 것이냐? 나는 선왕전하의 서장자 양명군이다.
대감.
내가 누구인지 알아보겠느냐? 일전에 저작거리에서 만난...
그 손을 놓아주십시오. 어서 데리고 가시지요.
잠깐! 잠깐만. 지금 누구 앞을 가로막는 것인가?
설마, 설마.
돌아가십시오. 이는 아니 될 일이옵니다.
무엇이 아니 된단 말인가?
성우를 위해 드리는 인간 부적일 뿐이옵니다. 한낱 종이 따위에 어찌 연심이 깃들겠사옵니까?
나 또한 종이보다 나을 것 없는 인생이니 상관없네.
이어져서는 아니 될 인연이옵니다.
그따위 인연을 누가 정해놓았단 말인가?
무녀로서 감히 신의 말을 전해 올리는 것이옵니다.
그건 신이 아닌 내가 결정할 일이네.
대감뿐 아니라 저 아이도 함께 위험해지는 일이옵니다. 대감으로 인해 저 아이가 정쟁의 표적이 될 수도 있음을 어찌 헤아리지 못하시옵니까? 더는 찾지 마십시오. 미련 또한 두지 마십시오. 저 아이를 조금이나마 아끼시는 마음이라도 있으시다면 발걸음을 멀리 하셔야만 하옵니다.